안녕하세요. 푸르른 해피여행입니다. 친한 친구와 여행을 떠난다면 안 싸울 자신이 있으신가요? 서로에 대해 잘 알기 때문에 싸울 일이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오히려 친하게 지냈던 친구와 여행을 가서 싸우고 사이가 멀어지는 경우를 종종 발견할 수 있어요. 물론 여행지에서 싸우고 서로에 대해 더 잘 알게 되어서 사이가 더욱 돈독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은 소중한 사람과 여행을 가기 전에 미리 서로의 여행 스타일을 체크하여 싸움을 방지하는 체크리스트를 알아봐요. 계획파, 즉흥파. 교통, 숙소, 식사 등 모든 것을 꼼꼼하게 계획하는 사람이 있고 아무 식당에 가거나 당일 숙소를 예약하는 등 즉흥적인 사람도 있어요. 어느 정도 수준의 계획을 세우고 가면 여행할 때 따로 알아보지 않아도 돼서 편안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모든 걸 다 예약하고 가면 일정을 변경하기가 어렵다는 단점도 존재하는데요. 계획파인지 즉흥파인지 서로 여행 스타일을 먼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해요. 비싼 호텔과 저렴한 숙소. 아무 곳에서나 못 자고 잠자리가 예민한 편이라면 값비싼 호텔에서 자는 것을 선호합니다. 어디든 상관없이 잘 자는 사람이라면 민박이나 호스텔도 상관없어요. 숙소를 정하는 것도 중요한 부분이니 꼭 체크하도록 합시다. 국적기와 저가항공. 국적기와 저가항공은 가격부터 서비스까지 다양합니다. 저가항공은 보통 단기간 비행하기 때문에 기내식이 나오지 않고 필요하다면 따로 돈을 지불해야 합니다. 저가항공은 좌석이 좁기 때문에 몸이 불편하거나 체구가 크다면 국적기를 이용하는 것이 좋아요. 아침형 올빼미형. 짧은 시간 내에 최대한 많은 곳을 보기 위하여 아침 일찍 다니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반면에 늦잠도 자고 여유롭게 여행을 즐기는 것을 선호하는 사람이 있어요. 기상시간과 하루 스케줄의 대략적인 계획을 짜보는 것이 좋아요. 통큰파, 알뜰파. 여행지에서 이것저것 쇼핑을 하며 돈을 쓰는 사람이 있고 돈을 최대한 아끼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행지에서 돈 문제로 서로 싸우지 않기 위해서는 공금을 정하고 서로 돈 계산을 확실히 하는 것이 좋아요. 사진, 눈. 여행 중 남는 것을 사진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오로지 눈으로만 멋진 풍경을 담는 사람이 있어요. 사진 부탁을 받았을 때 대충 찍지 말고 멋진 인생샷을 찍어주면 상대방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택시, 렌트카, 도보, 대중교통. 택시나 렌트카를 이용해 이동하기를 선호하는 사람이 있고 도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지요. 여행을 떠나기 전 미리 알아보고 서로 합의점을 찾는 게 좋아요. 관광, 휴양. 여행 기간 내내 관광하는 스타일이 있고 지친 일상을 탈출해 오로지 힐링하는 휴양 스타일이 있어요. 사전에 서로의 여행 스타일을 파악하고 조금씩 배려해 여행지와 일정을 정해서 떠나는 것을 추천해요. 오늘은 여행지에서 싸우지 않기 위한 체크리스트를 알아보았어요. 푸르른 여행 꿀팁 구독하기 누르고 더 다양한 정보 알아가세요.